여성의 심장 건강에 좋은 식품 7가지. 이 글에서 소개하는 식품을 정기적으로 섭취하고 있는가? 아직 식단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가능한 한 빨리 식단에 추가하여 심장을 관리하는 특성을 활용해보자. 심장 질환은 남녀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지만 여성에게는 이 문제가 심각한 걱정거리가 되었다. 심장 질환이 있는 여성의 수가 증가했을 뿐 아니라. 실제로 나타나는 방식으로 이 질병을 발견하기가 더 어렵기 때문이다. 이 글에서는 심장 건강에 좋은 식품 7가지에 대해 알아보고자 한다. 하지만 가장 걱정스러운 점은 여성이 건강 검진에 받는 데 시간이 더 걸린다는 점이다. 게다가 심장 질환에 대한 특정 위험 요인을 갖고 있을 수 있지만 더 심각한 상황이 나타날 때까지 무시하곤 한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와 다른 점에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전반적인 생활 습관을 개선할 수 있도록 이 주제를 밝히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은 여성의 심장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되는 영양 특성을 지닌 7가지 건강식품을 추천하고자 한다. 식단에 추가해보자. 1. 심장 건강에 좋은 견과류. 견과류, 아몬드 및 기타 견과류는 심장 건강보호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 아미노산, 항산화제를 제공한다. 이러한 필수 영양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한다. 또한 동맥 내 플라크가 형성되는 것을 막는다. 심각한 심장 문제와 관련된 요소인 염증 조절에도 유용하다. 2. 브로콜리 브로콜리는 모든 건강 식단 계획에서 오래전부터 인기를 얻은 식품이다. 이 채소는 비타민, 미네랄 및 식이 섬유가 풍부하다. 물론 이로 인해 브로콜리는 동맥 및 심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재료가 된다. 고혈압과 같은 질환 예방을 위해 훌륭한 혈액순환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미네랄인 엽산, 아연 및 철분이 포함되어 있다. 브로콜리는 동맥 및 심장 근육을 강화시키는 식물 영양소뿐만 아니라 비타민C, E, K를 제공하기도 한다. 한편 식이섬유는 나쁜 콜레스테롤 LDL의 흡수를 줄이고 독소의 제거를 촉진한다. 3. 심장 건강에 좋은 딸기. 칼로리가 낮으면서 항산화제가 풍부한 딸기는 심장 건강에 훌륭하다. 플라보노이드는 동맥을 확장시키고 고혈압과 관련된 경화를 예방한다. 이 과일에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섬유질, 비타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다. 또한 혈류에서 독소를 제거하고 과도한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4. 강황. 강황은 모든 여성들이 섭취해야 하는 성분이다. 항염증. 항암 및 진통 작용으로 두드러져 일반적인 자연 요법으로 활용된다. 강황의 주요 활성 화합물인 커큐민은 심장 주변 조직 내 염증을 줄이고 심근 경색의 위험을 줄인다. 강황은 강력한 항산화제 외에도 혈압 및 콜레스테롤 수치 조절에 도움이 된다. 5. 심장 건강에 좋은 식품 녹차. 녹차는 체중 감량 특성으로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끈 식품이다. 그렇지만 녹차에는 심혈관 건강을 위한 여러 이점이 있는 많은 항산화제가 함유되어 있다. 카테킨, 폴리페놀, 이소플라본이 포함되어 있다. 이들은 심장 및 순환계의 기능을 개선한다. 한편 녹차의 항산화제는 혈류에서 지질을 제거한다. 이는 동맥이 막히는 것을 방지한다. 녹차의 아미노산 중 하나인 엘테아닌은 산화 스트레스의 영향을 최소화한다. 산화 스트레스는 특정 심장 문제의 위험을 높일 수 있는 요인이다. 6. 올리브 오일 지중해 식단의 필수 재료인 올리브 오일은 심장 질환의 발병을 막는 데 가장 좋은 식이 보충제 중 하나이다. 올리브 오일의 높은 건강한 지방 함량은 동맥 정화를 촉진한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것으로 아테롬성 동맥 경화증의 발병을 막는다. 올리브 오일은 동맥의 탄력성을 높여 혈액순환과 혈압건강을 증진시킨다. 또한 항산화제 및 아미노산으로 인해 염증을 퇴치하고 심장을 강화하며 보호한다. 7. 연어 마지막으로 연어와 기타 품종의 냉수성 어류에는 심장 관리에 도움이 되는 오메가3 지방산과 가치가 높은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다. 먼저 이러한 영양분은 혈류 내 높은 콜레스테롤 수치와 트라이글리세라이드의 제어를 촉진한다. 이들은 종종 심혈관 질환 발병과 관련된 두 가지 요인이다. 또한 신체의 염증 과정을 조절하고 동맥 건강을 회복시킨다. 이는 수월하게 혈액이 순환할 수 있게 유지한다. 미국 심장협회에서는 심근경색, 심부전 및 뇌졸중의 위험을 줄이는 방법으로 연어를 권장한다. 위에서 소개한 식품을 정기적으로 섭취하고 있는가? 아직 식단에 포함되어 있지 않다면 가능한 한 빨리 식단에 추가하여 심장을 관리하는 특성을 활용해보자.